같이 먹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김치볶음밥.
아, 김치볶음밥을 드시려고요?
아, 예. 김치볶음밥을 특별히 뭐 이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아, 요것도 냉장고에서 장독 나오는 거 보셨어요? <laughs> 냉장고 안에서 장독이, 야, 이건 정말.
김진의 숨겨진 취미는 장독사랑.
아, 이거 보십시오. 잘 익거든요, 이게. 쉬워요. 혼자 사는 사람은 다 이걸로 먹어요. 밥. 아우, 뭐 소리가. 아, 보십시오. 이거 뭐 좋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네요.
예. 이게 아, 이런 식으로 뭐 큼직큼직하게 그냥 듬뿍듬뿍. 아우. 요때 저는 요때 요 김치를 볶았기 때문에 어떤 그 신선한 요 좀 안 볶은 김치 있잖아요. 그런 거 살짝 좀 뿌려주면, 예, 또 여러 또 새롭게 또 fresh하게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설거지까지 하기 싫다. 설거지 난 귀찮다. 그대로 <laughs> 여기에다가 재활용을 정확하게 느껴봐. 예. 정확하게 느끼고 네가 이게 노하우입니다. 이게 뭐 보는 것처럼 뭐 쓱쓱 한 것 같지만 에이, 아니에요. 야.
맛이 없어요?
아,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야. 아, 나 진짜. 야, 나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야, 이거 다 남기면 안 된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먹어. <laughs> 웃지 말고 먹어. 웃지 말고 먹어. 왜 이렇게 웃어?
밥 먹고 다시 자야지. 계속 불러. 어, 호주 생각나. <laughs>
Saying I love you is not the words I want to hear from you. It's not that I want to not to say, but if you only knew, 'cause I already.
원래 이렇게 오빠가 기타 연주를 자주 해줬어요?
네, 호주에서요.
예.
자기 전에 항상 맨날 방에서 문 닫아놓고 기타를 치는데 바로 옆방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소리가 맨날 나는 거야. 그만 좀 치라고 이제는.
어. 네.
그게 나중에는 여기 오니까 너무 허전한 거예요. 기타 소리가 가끔씩 들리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정말 정말 착해요.
음.
진짜 너무 말 잘 듣고 정말 착하고 진짜 이쁘고.
예.
응.
예.
알았어, 내가 통장에 입금 시켜줄게.
<laughs> 지금 만원의 행복하고 있거든요.
진짜야, 진짜. 아, 맞다.
제가 너무 후회가 되는 거는, 후회가 될 것 같은 거는요.
네.
오빠가 이제 가잖아요. 일주일 뒤면 가는데 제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니, 해주러 왔습니다 제가.
아.
그 호주 가서는 내가 해줄게.
<laughs> 응.
내가 그러면 몸으로 때우는 거 좋아. 마사지 좋아. 마사지 자 빠져 봅시다. 말을 안 들을 때는
려원 씨, 오빠를 너무 짓밟는 거 아니에요?
되게 아파요. 아, 이번 계실지 모르겠네. 이것도 사용료에 들어가나요?
네, 나오겠죠?
네? 빨리 얘기하고 끊어야겠네.
누군데요?
이근철 씨라고요.
아, 아,
영어 강사분이세요. 이쪽에 사무실이 있거든요.
네.
하, 따뜻하. 바쁘세요, 형? 괜찮아요, 형. 형 사무실이 어디였죠? 빨리 얘기해야 돼, 형. 돈 나가는 거야, 나 이거 지금. 빨리 얘기해야 돼. 아, 돈 나가는 거야. 직진. 오케이, 알았어요, 형. 알았어요, 형. 알았다니까요. 끊으라니까요. 알았어요, 형. 예. 아, 이 형은 무슨.
영하 7도의 추운 날씨지만 김진은 차비를 아끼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데요.
이 자전거 에어컨이 너무 심해요. <laughs> 달리면 달릴수록 에어컨이 강해요. 아, 어디서 군밤. 아, 저 고구마.
고구마 가게 포착!
고구마 얼마씩이에요? 어머님 그거 보셨어요?
네?
이거? 만원 행복? 10,000원 갖고 사는 거 봤어요?
네.
보셨어요?
TV.
보셨어요?
10원만 내 그러면.
10원?
공짜는 안 되잖아, 그 돈에.
안 돼, 안 돼.
잘하시네요.
더 잘하세요, 어떻게. <laughs> 나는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는데.
아, 그거 하러 나오셨구나.
예.
혼자? 여자분 어디 가고?
야, 뭐 완전히 방송을 깨고 계시네요. 깨고 계셔. 저거 우리 이근철 씨도 좀 가뜩이나 사무실 오픈했는데 내가 뭘 드린 게 없거든요.
아니, 이거 내가 다 드렸다, 내 거.
세 개요?
1,000원? 아니, 1,000원 받으셔야 돼요.
왜?
개업 축하용 고구마 1,000원에 구입!
아니, 어머니 1,000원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서비스는 돼요? 그래요? 네, 서비스. 아, 고맙습니다.
수, 목, 금, 토. 아이고.
네, 많이 남았어요.
아껴 써야 돼. 마지막 날 많이 쓰라고.
너무 호응이 좋으니까 말이죠. 예? 예, 야, 이런 또 자전거를 타니까 그렇지, 야, 야, 많이 파세요.
여기다 걸치라고.
네, 많이 오실 거예요 이제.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메롱 먹고 싶지롱? 야, 장난 아니야. 장난해!
이제는 이제 연기자로 불리시는 게 더 자연스러우신 것 같습니다. 려원 씨, 네, 말씀해 주시죠.
감각 있고 이렇게 세련되고 멋진 감독님과 멋진 스태프들과 호흡을 맞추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최고예요, 정말. 브라보!
디자이너 선생님이 새로운 디자인의 옷을 만들었어. 그럼 뭐라고 해야지? 제법? 맞아.
왜 그러세요?
배고파요, 이제.
바보, 내가 껌껌할 때 먹으라 그러니까 안 먹었어요. 그거 조명 꺼졌을 때 먹어도 되는데 안 먹었어. 나는 먹은 줄 알았는데요.
제가 계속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카메라 계속 들이대요.
진짜 진짜 심하던데요. 뭐 냄새만 맡아도 막 일어나세요. 막.
지금 시사회 끝났는데 어떠세요?
예, 재밌어요.
작품 보니까. 예.
예, 근데 저는 약간 아쉬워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연기가 안 나왔어요.
그래요?
좀 더 열심히 프로답게 할 거라는 생각이. 네.
한편 김진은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전진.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자전거 주행 30분 만에 도착.
아, 버릇이 돼가지고요. 네, 항상 버릇이 돼가지고. 2324 차 빼달라 그러면 얘기하세요. 네? 2323 차 빼달라 그러면. 아, 형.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네, 형. 형, 왜 보려고 왔어?
뭐냐?
만원의 행복이야, 형.
아, 그래요?
자, 형님.
얘기해.
아, 뭐 그동안 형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아, 2005년도에는 정말 다 함께, 다 함께 행복하게, 끝까지, 전진합시다.
네. 네. 행복하게 끝까지
아시겠죠? 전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 거기서 전진이 왜 나오냐고요. 아까 마지막에 행동 뭐야?
아, 이거는 뭐.
좋아. 좋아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하는 말이 뭐야, 형?
오케이.
끊어줘야 돼, 형이 다리까지도 들어주면 완벽해.
알았어. 아이, 왜 이러셔? 사랑?
아니요, 아니. 재밌었어.
알았어.
재밌었어.
사랑, 혀.
아유.
알았어.
사랑이 왜 거기서 혀가 왜 들어가요?
알았어.
그냥 아, 형, 아, 성공.
사랑해.
성공이죠?
이거 먹을 수 있는 거니? 뭐 1,000원어치인데 이렇게 많아?
화이팅은 콩글리시가 아닌가요?
파이팅은 콩글리시죠. 우리가 왜 파이팅도 콩글리시죠.
파이팅도 콩글리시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싸우자는 얘기고. 그거 말고 손을 딱 드신 다음에 way to go. 갈 길이 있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면 열심히 이런 뜻이에요.
way to go. 아, 아까 저한테
<laughs> 그게 열심히
저한테 문자 보내셨죠?
열심히 하라고.
아, 열심히 해요? 이근철 씨가 전화 왔는데 way to go?
진아, way to go. 날 보고 있나? 그쪽으로 쭉 직진 이런 뜻 아닙니까? Way go? 아, 일로 way to go. 오케이. 저는 그래서 그거 보고요. 아, 이 길로 좀 직진하. 아. Way to go는 직진이 아닙니다.
예. 자, 발음도요.
네.
Way to go.
Way to go.
예, 열심히 자, 시작. Way to go.
Way to go.
너무 멋있어요. 나이트 웨이터가 아니셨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팬분들이 토니 씨의 많은 그 모습을 봤잖아요.
네.
근데 어떤 식으로 애정 고백을 하실 때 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나요?
앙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애정 표현, 애정 표현.
네? 아니면은 뭐 나 귀여워 뭐 이런 거.
막 있잖아, 이거.
이게 뭐냐고 도대체.
아니 그 아니.
여러분.
아니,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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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here we go, here we go.
여러분 사랑해요.
응. 됐죠?
예, 성공입니다.
예, 와.
정신 없다, 야. 상호라.
어떠세요? 바꾸실 거예요?
예?
만약에.
사실 재미를 위해선 바꿔야죠.
아, 재미를 위해서.
바꿔야 돼요. 그렇죠.
에이, 재미는 핑계 같은데.